자, 전편에 제가 직무 그리고 업무 또 직무수행 계획서를 작성하기 전에 왜 직무에 대한 걸 조금 이해하고 들어가셔야지 편하다라는 걸 설명을 한번 드렸어요. 이제 조금 더 슬라이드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죠. 제가 두서없이 막 판서를 해서 정신이 없을 것 같은데, 자, 보시죠. 여기서 기억하실 건 직무 수행 계획서를 여러분들 작성을 하실 때는 먼저 요거 직무가 어떤 건지를 이해하시는 게 먼저입니다. 자기소개서 쓰듯이 쓴다는 것도 있지만 조금 다르다는 거예요. 그 직무를 얼마나 많이 알고 있냐, 그리고 아는 걸 바탕으로 당신의 계획이 무엇냐가 직무수행계획서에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직무란 개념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통상 이런 경우도 있어요. 뭐가 있냐면 직무, 뭐 표현 좀 다르긴 한데 상세 설명 또는 설명서 이런 것들을 또 배포하는 것도 있습니다. 미리 조직이 만들어 놓은 거죠. 우리 조직에 직무가 백 개가 있어요. 그 백 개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직무들을 한번 이해시켜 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문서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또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 많이 아실 수 있는데 엔씨에스에 들어가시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찾아보시면 각 직무 기술서들이 있습니다. 직무 기술서에는 그 직무에 필요한 지식, K가 날리지 지식, S 이건 스킬입니다. 기술, A attitude 태도 등등이 직무 기술서 또는 직무 명세서라는 이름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정리를 할게요. 계속 직무만 팠다가는 여러분 또 지루하실 수 있으니까 직무를 이해하시고 직무에 대한 정보를 모으시고 그걸 기반으로 여러분의 그 열정을 직무수행계획서에 집어넣으면 된다. 이렇게만 이해해 주세요. 자, 우선 그러면 직무수행계획서의 양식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몇 개를 제가 가져왔으니까 볼까요? 자, 예시 양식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무수행계획서, 그래서 보시면 이름, 뭐 홍아무개, 날짜, 지원 분야, 연락처, 직무의 개요 쭉 쓰시고, 자, 이 직무를 어떻게 당신은 수행할 것이냐를 계획입니다. 목표가 있고요. 그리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방향을 가실 것이냐, 그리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기 보시면 다음 페이지인데 추진 일정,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하겠다. 이 사람 이렇게 작성을 한 거죠. 이런 걸 보시면 직무수행 계획서는 어떤 취업을 하거나 어떤 곳에 지원을 할 때 입장에서 상당히 고난이도 고난이도의 어떤 그 문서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이력서라든지 자기소도, 자기소개서도 상당히 고난이도 문서이긴 하지만 직무수행계획서는 진짜 그 직무에 대해서 내가 충분히 이해한다는 걸 바탕으로 나의 어떤 포부를 거기에다가 집어넣는 거라서 상당히 논리정연해야 되고 상당히 정보가 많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분량도 좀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양식으로 된다는 걸 우선 알아두시고 자, 가보겠습니다. 다음 예시에서 인터넷 돌아다니는 거 제가 캡, 그 캡처해 온 건데, 직무의 지원 분야는 교육기관, 뭐 대학 행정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 당신 관심 분야 발전 목표에서 이렇게 썼어요. 제가 내용에 대해서는 어떤 피드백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혹시 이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나 이렇게 썼는데 이게 맞아요, 틀려요 하는 분들은 뭐 댓글에 문의를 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직무의 비전, 이 직무가 있고, 아까 제가 직무들이 있다 그러면 직무에 대해서 기본적인 정의는 아셔야 된다고 했죠. 직무의 비전에서 쭉 이렇게 썼습니다. 뭐 대학교 학생 교직원의 니즈를 이해하고 서비스 제공하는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비전으로, 이게 어떻게 보면 직무를 수행할 때 도달해야 된 뭐 먼 목표가 되겠죠. 그리고 직무의 목표에서 네 가지로 적었고 실행 계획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이 사람은 이걸 적기 위해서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이 직무, 교육, 행정, 대학 행정에 대한 직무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 문서가 작성이 가능한 거죠. 어떤 양식이 중요하기보다는 직무에 대한 정보가 있어서 그 정보를 기반으로 내가 지금까지 경험한 거, 경력들, 자격들을 여기다 녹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또 볼까요? 직무수행 계획서 이런 양식도 있네요. 이렇게 양식에서 직무수행 목표가 뭐냐 여기다가 써라. 직무수행을 어떻게 하겠느냐 써라. 계획은 어떻게 돼? 이걸 수행하기 위한 계획은 어떻게 했어? 그리고 결혼, 뭐 다짐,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하죠. 이렇게 해서 서명해라 라고 하고, 여기 보시면 뭐 몇 포인트로 해라, 뭐 에이포 용지로 써라 등등 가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직무 수행 계획서는 이 양식은 대부분은 그 지원 기관이나 회사에서 제공을 하는 경우가 많을 거고요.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많을 거고, 가이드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셔야 되잖아요. 이 작성을 하실 때가 가장 머리가 아플 건데, 제가 설명드린 대로 그 내가 써야 되는 직무가 그 회사의 그 직무가 뭐라는 건지 상세 업무들을 파악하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이 파악을 해놓고 내가 여기다가 어떤 방안으로 무슨 계획으로 어떤 마음 상태로 할 거다라는 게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직무수행계획서 작성하실 때 조금 시간을 가지고 가시는 게 중요하고요. 쓴 다음에 또 누구한테 이렇게 좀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한테 피드백을 받는 것도 상당히 좋은 효과가 있겠죠. 다음 또 볼까요? 양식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진짜 무책임하다. 그냥 양식을 이렇게 해놓고 직무수행 분야가 뭔지 써놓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허벌판 <laughs> 이렇게 띵, 그죠? 이렇게 쓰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에이포 용지 세 장 이내 써라. 어우, 세 장. 우리는 한 장 쓰기도 힘든데 이 허벌판에 써라. 십이 포인트로 줄간격 써라. 쪽 페이지 매겨라 라고 하는 거죠. 이럴 때 여러분들 이렇게 허벌판인 곳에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여기 보시죠. 그죠? 목표 방안 계획, 여기다가 이 직무가 무슨 직무인지, 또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계획이 있는지 등등을 쭉 쓰시고 맨 마지막에는 나의 어떤 다짐이나 이런 것들이 쭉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체계를 잡는 것도 또 반복적인 얘기긴 한데 이 직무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지 알찬 직무수행계획서 작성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의 직무수행계획서를 받아서 검토하는 사람은 이 직무에 대해선 최소한, 최소한 전문가일 겁니다. 이 전문가라는 소리는 저처럼 뭐 컨설팅 일을 해서 두루, 두루두루 아는 게 아니라 그 회사 그 직무를 해본 사람이거나 또는 그 회사 그 직무에 대해서 어떤 상황인지, 현재 어떤 사람이 그 직무를 하고 있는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직무수행계획서를 쓰냐에 따라서 다 이게 보이는 거죠. 뭐 이거 뜬구름 잡는 얘기하고 있구나. 어우, 이거 회사 들었다 놨다 하는 거야. 아우, 너무 현실성 없어. 이렇게 바로 판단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직무 정보가 상세하게 어떤 이 조직만에 쓰는 은어라든지 어떤 전문 용어, 전문 용어라든지가 여기에 간간히 들어가 주는 게 좋다. 그래야지만 읽는 사람도 어, 이 사람 이 직무를 해본 사람 같구나, 이 직무를 이해하고 있구나 라고 아는 거죠. 아시겠죠? 자, 또 볼까요? 또 양식도 있어요. 뭐 직무수행계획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인적사항 적고 계획 적고 그 계획은 목표와 방안으로 나가고 이 방안에 그냥 절대 하지 마셔야 되는 건 뜬구름 잡는 소리, 이거는 하시면 안 된다. 아시겠죠?
또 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직무수행계획서 양식들을 쭉 봤잖아요. 이 양식의 구조 한번 그 요약해드리고 가볼게요. 자, 보시면 우선 첫 번째 파트는 그 기관이나 직무에 이해하고 있냐라는 겁니다. 이해하고 있다는 걸 제가 권장드리는 방법은 요 당신 회사의 조직의 직무를 이해합니다라는 거를 쭉 쓰시되 이걸 소제목으로 한번 다시는 게 좋아요. 한 문장 정도로. 이게 한 문장 정도로. 그죠? 그리고 한 문장을 부연 설명하는 문장으로 뭐 이렇게 쭉 쓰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떤 직무다, 어떤 걸 주요 업무를 하고 있는 걸 알고 있다 라는 거죠. 그리고 본론은 가장 그 양이 많아지는 파트긴 한데 그 직무의 목표와 계획을 쓰는 겁니다. 이것 또한 좀 쉽게 알아보기 위해서 소제목을 좀 이렇게 추천드리고 한 문장 정도로, 그리고 이 목표랑 계획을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여러분 보시는 거는 요 계획이나 칸이 뭐 요 정도라고 해서 여기서 요 정도라고 해서 요 정도만 쓰신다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에이포 용지 한 장으로 써라 그러면 딱 거기 맞춰 쓰시면 되고, 아까처럼 에이포 뭐 세 장 내외 이런 식으로 쓰시면 여기가 분량이 많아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전이나 다짐해서 또 약간 좀 어, 정성적인 거겠죠. 정성적 또는 뭐 이렇게 결혼 같은 것들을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대체로 요런 구성으로 직무수행 계획서는 작성이 되고요. 자기소개서에서 썼던 내용을 일부 뭐 간간히 문장 문장을 인용할 수는 있습니다만, 대체로 채워져야 되는 건 그 직무에 대한 어떤 객관적인 사실이나 업무, 상세, 직무를 구성하고 있는 상세 업무들, 상세 업무들이 여기에 들어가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설득력 있는 직무수행 계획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작성법 제가 몇 개 요약을 했는데 한번 빨리 한번 쭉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회사나 기관이나 그 직무에 대해서 공부해야 됩니다. 제가 영상 내내 지금 반복적으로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든 자료 정보를 만들어 내셔야 됩니다. 인터넷을 뒤지시던 또 그 회사에 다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물어보시던 어떻게든 그 직무에 대한 데이터를 많이 습득하실수록 이걸 쌓아놓고 맞는 직무수행계획 양식에다가 이렇게 채워넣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뭐 자소서 이렇게 수준으로는 직무수행계획서 대체할 좀 부족하다. 그리고 팁인데 이 직무수행계획서를 쓸 기관의 과거 삼 년이나 지금 그리고 미래 비전에 대해 자료를 수집하면 좋아요. 이게 뭐가 있냐면 이런 거예요. 큰 조직들, 공공, 공조직이나 큰 조직들에는 그 조직에 이런 백서라는 게 나옵니다. 백서. 일 년 동안 뭐 했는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쭉 쓰는 거죠. 백서를 발간합니다. 이것도 뭐 최근 삼 년 정도 건을 한번 그 입수를 하셔서, 요즘엔 다 뭐 피디에프로 이렇게 공개되고 하니까 입수하셔서 하시고, 구할 수 없다, 뭐 어디에서 구해요? 그럼 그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런 백서를 게시판에 올려놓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시고, 백서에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죠. 뭐 구체적으로 그 직무가 뭐다라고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일 년 동안 어떤 부서에서 뭘 했고 어떤 상을 받았고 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보시고 그 정보, 직무에 대한 정보도 한번 힌트를 얻어놓은 것도 좋은 팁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팁인데, 최근에 여러분이 지원하는 그 조직에 인사 이동, 조직 개편이 있으면 그 조직 개편된 그 조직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 얻을 수 있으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하면 조직도가 변경됐다는 소리는 직무가, 직무가 조금 변경될 수도 있거든요. 뭐 이 A팀과 B팀이 합쳐져 가지고 뭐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팀이 합쳐졌다는 소리는 조직이, 팀이 합쳐졌다는 소리는 기존에 있던 직무들이 합쳐진 경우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으니까 이걸 통해서 직무에 대해서 또 엿볼 수 있는 것도 될 수 있습니다. 또는 뭐 최근에 A 회사에 지원을 했는데 이 회사가 뭐 일 년 전에 B 회사를 인수합병을 했어. 그러면서 좀 뭐가 달라졌어 라고 하면 여러분 직무수행 계획서는 그 직무가 인수당한 B 회사의 업무와 연관이 될 수 있다라고 정보를 얻었으면 그것도 들어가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요건 가장 현실적인 도움인데 선배나 지인 중에 근무한 사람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 그 직무는 그 직무야 이게 아니라 그 사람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실제 어떤 그 상세, 상세 업무들이 쭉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뭐 설명 여기 드렸네요. 백서나 홍보 기사를 찾아봐라 입니다. 자, 또 볼까요? 그리고 지원 직무에서 어떻게 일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적어라. 여러분의 지식이나 경험이나 스킬, 이걸 직무랑 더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은 분명히 지식이나 스킬이나 어떤 뭐 경험이나 태도나 등등이 이렇게 쌓여 있을 건데, 이거에 더하기 여러분이 수집한 수집 정보, 직무 수집 정보를 더하기를 하신 겁니다. 그리고 여기를 직무 수행 계획 양식에 맞춰서 집어넣는 거죠. 그리고 어느 누구도 그 직무의 달인이라도 직무수행계획서는 쓰자마자 바로 완성될 수는 없습니다. 상당히 긴 문서일 수 있고 설득력 있게 논리적인 흐름으로 가야 되니까 여러 번 반복해서 수정하면서 완성도를 높여야 됩니다. 그리고 핵심 내용을 추려서 적어라. 이 직무 정보를 많이 수집하다 보면 여기 들어가는 게 양이 늘어날 수가 있거든요. 늘어나다 보면 뭐 에이포 세 장 내로 적어라 했더니 막 세 장을 다 채우고 네 장 넘어가고 이러면 읽는 사람도 부담되니까 핵심 내용만 줄일 수 있어야 된다. 이 소리는 다시 핵심 내용을 줄일 수 있다는 건 이렇게 많은 정보가 깔때기로 들어가서 하나의 핵심 정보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는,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는 여기 이 과정이 상당히 시간이 걸립니다. 어, 기간이 걸리고 또 시간도 걸리고, 여러분들 이 과정 많은 정보를 수집했으면 이 중에서 핵심을 뽑아내서 이거 하나로 만들 수 있는 그 노력이 여러분 스스로한테 어떻게 보면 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걸 또 이겨내는 사람이 상당히 수준 높은 직무수행 계획서를 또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자, 또 볼까요? 주의사항 한번 볼게요. 제가 직무수행 계획서 주의사항이라고 썼는데, 내 생각을 적기, 인터넷에서 뭐 복사해서 붙이지 말기. 최근에는 워낙 정보가 인터넷에 많이 올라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그 직무에 대해서 어떤 뭐 취업 카페 같은 데서 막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 직무수행계획서는 이 직무수행계획서는 검토하는 사람은 그 직무의 전 현직 경험자입니다. 전 현직 경험자. 그렇기 때문에 척 보면 딱 이렇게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괜히 그냥 인터넷 돌아다니는 거 했다가는 딴소리 하는 직무수행계획서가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면 되고요. 현실적인 내용과 정보를 적어라, 논문이 아니다. 이 소리는 직무수행계획서를 작성하시는 분들 보면 간혹 좀 삼천포, 소위 뭐 죄송한데 삼천포로 빠지는 경우가 뭐냐면 너무 전문적으로 적어요. 너무 전문적으로 막 논문 수준처럼 막 적어서 이 직무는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고 이 기술이 트렌드가 이런데 실제 이런 기술들을 뭐 어디 외국 어디서 뭐 하고 있고 나는 그래서 이 직무 이 기술을 이용해서 한다. 그리고 뭐 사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적으면 이건 대학교 연구실에서 연구 계획서 쓸 수준까지 갑니다. 이건 아닌 거죠. 회사는 회사는 현업에서 일을 통해서 수익을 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을, 현업 일을 수익을 낼 정도로 너무 깊게 학문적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직무가 정한 직무의 범위 안에서 얼마나 스마트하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원하는 거죠. 연구원을 원하는 게 아니죠. 연구학자를 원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현실적인 내용과 현실적인 정보를 적고 더 깊이 들어갈 필요는 없다. 그리고 회사를 들었다 놨다 하겠다고 이 포부, 결혼 마지막 이 파트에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은 직무수행계획서를 적으라는 소리는 그 팀의 소속 팀원으로 네가 채용될 수 있는데 당신은 어떤 직무를 어떻게 수행할 거예요 라고 적으라 그랬는데 팀 단위가 아니라 그냥 조직 전체를 내가 이 직무를 통해서 조직 전체를 그냥 훅 띄워줄게, 훅 나 때문에 확 띄워줄게 라고 쓰시면 뭐 포부는 좋은데 너무 현실성이 떨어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체크하는 담당자가 이렇게 막 붕붕 들었다 놨다 하겠다고 하면 사실은 부담을 가집니다. 부담. 오버스펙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여러분들 괜히 부작용이 나니까 들었다 놨다 하겠다라는 것보다는 조금 침착하게, 침착하게 이 파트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직무수행 계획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양식 한번 쭉 보시고, 양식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들어갈 내용들이 상당히 상세해야 되고 전문적이어야 되니까 직무에 대한 정보 수집 많이 하시고, 그리고 그 정보 많은 것들을 추려서 여러분의 생각을 담은 상태에서 쫙 작성하면 상당히 멋진 직무수행 계획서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걸로 줄이고요. 또 다음에 더 좋은 자료로 한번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